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에렌버그 현대노동경제학 제12판 293페이지 부록 8A 보상임금 격차와 일시해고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즐찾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이 장의 본문에서 언급된 바와 같이 아담 스미스에 의해 보상임금 격차가 발생하게 되는 환경 중의 하나라고 확인된 상황은 고용의 항구성 또는 비항구성과 관련된다. 곧 살펴보게 되는 바와 같이 이 예측을 지지하는 증거가 있긴 하지만 임금과 일시해고될 확률과의 관계는 스미스가 생각했던 것처럼 결코 간단하지 않다. 특히 분석과 관련된 세 가지 문제가 존재하는데 모두를 간략히 논의할 것이다. 1번 제약이 없을 때의 근로시간에 대한 선택. 6장과 7장의 정신에 비추어 근로자들이 근로시간의 무제한적인 선택을 제공하는 노동시장에서 자신들의 근로시간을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가정하자. 어느 특정 근로자들의 임금과 비임금 소득이 주어졌을 때 효용 극대화를 위한 근로시간의 선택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림 8A1이 그려진 경우에 이 사람이 제공되는 임금과 비임금 소득 수준, 여기서 0으로 가정되었음이 주어졌을 때 효용 극대화를 달성하는 근로시간의 선택은 H가 된다. 만약 H가 연간 근로시간으로 생각된다면 근로자는 일시해고를 수반하는 일자리를 선호할 수도 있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H가 연간 1500시간 또는 2000시간의 전형적인 풀타임 근로자들을 원질적으로 4분의 3에 해당되는 시간이라고 가정하자. 이 경우 연간 1500시간의 근로시간은 1년에 50주일을 하루 6시간, 일주일에 5시간을 일하여 달성되거나 또는 9개월을 하루에 8시간, 일주일에 5시간을 일하고 3개월 동안은 합의에 의해 일시 해고되어도 달성할 수 있다. 어느 방안이 어떤 개인의 흥미를 더 끌 것인가, 여가 또는 가계 시간을 연속적으로 보내는 것에 대한 개인의 선호에 좌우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가 또는 가계 시간을 연속적으로 보내는 것에 가치를 부여한다는 것은 분명하다. 예를 들어 교사들은 9개월의 학기 중에는 전형적으로 풀타임으로 일하며 그들 중 일부는 여름에 휴가를 보낸다. 건설업으로부터 통조림 공장에까지 많은 다른 일자리들은 예측할 수 있는 계절적 일시해고를 수반하며 이런 일자리 근로자들은 자신들의 일시해고에 수반되는 여가 또는 가계 생산 시간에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에 이 일자리들을 선택 294페이지 하였을지도 모른다.
초점을 달리 표현하면 보상임금 격차 이론은 한계적인 근로자에 의해서 오로지 일자리 특성이 나쁘다고 간주될 때에만 보상임금 격차가 정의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한다. 계절적 일시해고에 수반되어 여가 또는 가계 시간을 연속적으로 보내게 되는 것이 예측된다는 것은 한계적인 근로자에 의해 나쁘다고 간주되지 않을 수도 있다. 실제로 몇몇 시장의 근로자들은 일시해고를 자신들이 바라는 연간 근로시간을 이를 통해 가장 잘 달성할 수 있는 메커니즘으로 간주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예, 그래프 이거 시험 볼 때 잘 그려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